빰빰스! 여러분 안녕. 빰빰스의 이민웅입니다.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됐네요. 지금 영상을 찍는 날짜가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. 거의 뭐 여름이 다 끝내, 끝나가고 있고 막 더워 죽겠을 때가 엊그제 같더니 이제 가을이 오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서른여덟이거든요 올해. 내년이면 서른아홉인데 진짜 빼박켄트다. 서른아홉이면은. 그죠?
아홉 수?
아홉수.
그래서 아홉 수보다 무서운 아홉.
아홉. 이 아홉이 뭔지 궁금하시다면 필라테스 영상을 보고 오시고요. 오늘은 뭘 좀 털어볼 거냐면 제가 그 파리 갔다 왔잖아요. 그래서 파리에서 산 옷가지들,
아! 팔이 아니야.
파흐, 파흐에서 산 옷가지들, 가방들 뭐 이런 건 별건 많이 없지만 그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되게 조금 사셨다는 얘기가 있어요, 선생님.
네, 별로 많이 안 샀어요. 왜냐면 그 전에 방콕에서도 너무 많이 샀고 사실 요즘 좀 소강 상태예요. 무력의 소강 상태랄까? 때가 있거든요. 이렇게 무력이 막 돋을 때가 있어요. 막 엄청 많이 사고 싶을 때. 그래서 한두 달 전에 뭐 매치스랑 이런 거에서 엄청 샀잖아요. 뭐 방콕에서도 뭘 좀 사고 해가지고 딱히 그렇게 요즘은 뭘 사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지금 매치스 패션에 사백 불에 백 불 프로모션이 지금 들어와 있는 걸 이미 알아요. 근데 뭐 굳이 사고 싶은 마음이 없고 어, 집에 지금 택도 안 뜯은 가발 신발, 가방 신발 옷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.
아, 우리 이민웅 바자회 한번 할까요?
네? 갑자기요? 아, 나중에.
어.
좀 나중에 정 좀 따, 정 좀 떼고요.
좀 더?
아직 산지 얼마 안 돼서. 그래가지고 파리를 갔어요. 근데 안 살라 그랬어요. 안, 진짜 아무것도 안 살라 그랬는데 여러분 파리 특산물 뭔지 아시죠? 파리 특산물은 루이비통이랑 에르메스예요.
샤넬.
샤넬도, 샤넬, 루이비통, 에르메스가 그냥 파리 특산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얼마나 싸겠어 그랬는데 확실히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가격 대비 tax refund까지 받으면 삼십 퍼센트가 싸요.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가 칠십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. tax refund까지 받으면. 물론 뭐 세금 신고 해, 하셔야겠지만은 그런 걸 다 해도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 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.
우리나라에 없는 물건도 많아요?
우리나라에 없는 물건도 많고 그냥 물건 자체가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한 이백오십인 게 그냥 파리에서는 백팔십, 백구십이면 사요. 살 거 있으시면 사시고 루이비통 가서 간단하게 산 것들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생님 정말 간단한 거 맞죠?
네, 간단한 거예요. 놀라지 마세요. 첫 번째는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.
아니 근데 가방은 너무 큰데 지금?
가방은 집에 있는 거. <laughs> 올 때 다 버리고 와야 돼요. 무겁고 막 박스 같은 거 어차피 보관도 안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. 여기서 간단하게 간단은 진짜 간단이에요. 시어머니가 여름에 며느리한테 며느라가 우리 간단하게 콩국수 좀 해먹자. 콩은 꼭 맷돌로 갈아서 이 간단이 아니에요. 진짜 간단한 거부터 소개해드립니다. 빰빰. 제가 늘 좋아하는 짠! 이거 제 백팩이랑 클러치 달려고 샀어요. 그리고 좀 이따 나올 또 가방 하나 있거든요. 거기에 달려고 사봤습니다. 되게 예쁘죠? 이거, 이것도 얼마였지? 한 우리나라에서 사십 얼마거든? 근데 거기서 이십오만 원인가? 그랬으니까 엄청 싼 거지.
난 거기 우리 선생님 전화번호 적혀 있는 줄 알았어.
여기요? <laughs> 옛날에 우리 차 앞에 이렇게 놔둔 <laughs> 이쁘죠? 요거 샀고, 그리고 걔네는 루이비통 가면은 우리는 이렇게 걸려 있잖아, 열쇠고리 같은 거. 근데 거기는 하도 뭐 이게 흔하나 봐. 무슨 바구니 같은데 <laughs> 고르라고 이렇게 보여준다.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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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어디 그 한라산 밑에 가면은 <laughs> 열쇠고리 고르듯이 도라르방 그, 그 냉장고 자석 고르듯이 고르라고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사봤어요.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짠!
우와.
이건 뭐냐면은 이거 제가 좀 들고 다녀가지고 좀 빼서 보여드릴게요.
선생님.
<laughs> 잠깐만요.
선생님.
이게 뭐 어떻게 세트가 돼 있냐면은 이게 트리플 포쉐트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너무 포쉐트 키리가미라고 여자분들 되게 많이 아실 거예요.
어, 예쁘다.
봉투 모양으로 생긴 딱 이 사이즈의 마트료시카 인형 같죠, 러시아. 요게 대, 중, 소 이렇게 돼 있거든요.
귀여워.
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세트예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어떻게 디피가 돼 있냐면 매장 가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스타일이에요. 또 봉투 모양으로 생긴 게 포쉐트 키리가미라 그래가지고 여자분들 갖고 다니는 편지 봉투 모양의 사이즈 요 세 개, 어, 세 개고, 요건 이제 남자분들을 위해 나온 건데 요것도 우리나라 백화점 가격 백십오만 원. 제가 거기서 칠십오만 원인가 주고 샀어요. 근데 이제 tax free까지 받았을 경우. 근데 한 칠십오만 원에서 팔십만 원이니까 한 삼십만 원 정도가 싼 거죠.
사야겠네, 사야겠어.
음.
너무 귀엽다.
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행 갈 때 여기에 이제 호텔 방키, 그 다음에 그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이제 카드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환전한 거 이제 돈 같은 거 딱 넣고, 이제 여기에 뭐 다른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딱 넣고 이렇게 해서 다니면 되게 좋아요.
너무 귀엽다. 좋다, 좋다.
음, 그래서 이거는 여행자들의 필수품, 항공권이라든지 환전한 것들 넣어가지고 다니면 되게 좋아가지고 칠순템으로 한번 사봤습니다. 잘 샀죠?
네.
백십오만 원, 파리에서 팔십만, 칠십오만 원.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어요. 세금 신고 다 했다는 거. 또 이제 밑에 뭐 세금 신고 했나 안 했나 막 얘기하실까 봐 얘기하는 거예요. 그다음에 또 한국에서 좀 눈여겨봤던 건데 이게 뭐냐면은 범백이라고 이렇게
아.
뭔지 아시죠? 앞으로 매는 거.
근데 이거 너무 애들 같다고 안 매신다면서요?
근데
그래서 메신저 거 사셨던 거예요? 아니에요?
근데 이게 <laughs>
맞는지 안 맞는지만 얘기하세요. 그것만 먼저.
그냥 뭔가 사야겠는 거예요. <laughs> 사실 요즘 좀 소강 상태예요. 무력의 소강 상태랄까?
무력이 없고 지금.
아니 왜냐면 가격이 이게 두 가지 종류거든요. 이 범백이라고 얘기를 해요. 이게 남녀 공용이긴 한데 통 가죽은 이백오십이고요. 한국에서는 이런 걸로 된 거 있죠. 이 모양으로 된 거는 한 이백만 원이에요. 근데 이게 백팔십오만 원인 거야. 파리에서 사니까. 이거 완전 올 가죽이거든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완전히 올 가죽으로 돼 있고 모노그램이 이런 식으로 불박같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. 루이비통 로고 있고. 그래서 아, 살 거면은 난 이걸 사야겠다 그때 매장에서 봤는데 백팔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너무 싼 거죠, 사실은 가격 대비. 그리고 가지고 이거는 사실 제 옷에는 지금 뭐 딱히 어울리진 않거든요. 티셔츠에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여행 갈 때 매시거나 아니면 그 코트 입을 때도 앞쪽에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.
선생님 고장난 거 아니잖아요. 왜 이렇게 못 채우세요?
잠깐만요.
힐 없으세요?
아, 됐다 됐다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매시면 돼요. 이렇게 매시면 되고 이 안쪽에 주머니 이게 있어. 그냥 여행 갈 때 편안하게 멜 수 있는 한 그냥 사는 즉시 한 오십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는 오륙십만 원 정도. 그리고 사봤습니다.
저 가방을 진짜 샀다면 베트남에서 그런 일은 없었을 텐데.
조용히 해.
그 얘기는 하지 맙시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그냥 하도 이런 백을 사니까 그냥 하나 사봤다.
앞에 전대처럼 차면 멋이 없죠.
맞아요. 아 근데 그렇게 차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잘 안 차고 그 범백이라고 하면은 사진이 나오거든. 보통은 어떻게 매면 예쁘냐면 이제 내 거다 내 거 이렇게 맸네.
예쁘다, 바람막이에다.
어 그냥 바람막이에 이거 약간 티셔츠에 매면 좀 없어 보이고 진짜.
어, 그때 나 갑자기 생각났어. 그 나박김치 프라다 바람막이 있잖아.
어 거기에 매면 예쁘겠지.
거기다 보면 예쁘겠다.
그니까 이런 건 이제 요번에 나온 컬렉션이고.
음.
근데 이제 이런 건 좀 유행 타요 사실은. 좀만 지나도 작년 건지 티 나는데 얘는 아, 티가 안 나죠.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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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니까.
그치, 저런 건 팔순템으로 못 쓰죠.
이거요?
아니, 그거 말고 저거요. 사진에 있는 거.
맞아 맞아. 근데 이거는 칠순템 칠순템. 아 그리고 이거를 어디다 매면 되냐면은 이게 또 이게 세트로 매려고 이런 데 차면은 되게 예뻐요. 이렇게 이렇게 매면은 예쁘죠. 아 근데 루이비통 얘기를 하는데 그냥 한숨이 자꾸 나오네요. 왠지 모르게.
먼 훗날 공개하는 걸로.
먼 훗날 제가 왜 루이비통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힘이 없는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.
먼 훗날.
아무튼 이렇게 해서 키링, 그다음에 트리플 포쉐트, 그다음에 루이비통 범백 이렇게 샀고요. 그 진짜 에르메스, 샤넬, 루이비통을 엄청 싸요. 무조건 우리나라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싸기 때문에 사실 분들은 꼭 하시고, 그다음에 요즘 세관 검사가 굉장히 좀 엄격하기 때문에 신고를 보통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카드 쓰면은 다 알아요, 그분들이. 그러니까 신고 꼭 하시고 정정당당하게 귀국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루이비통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. 이게 저도 몇 번 걸려봤는데 옛날에 철없을 때 너무 창피한 거예요. 가방 다 열고 막 사람들은 또 알아보니까 어머 저쪽 뭐 쇼호스트인가 봐 그랬는데 막 빤스 봉지까지 다 깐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는 그런 게 너무너무 싫어서 해외 나가서도 많이는 안 사고 사도 꼭 신고하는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
선생님 많이 안 산다는 건 정정해 주세요. 요즘 많이.
그러니까 그
요즘이라고 해주세요.
어, 아니야. 아, 그런가? <laughs> 요즘 아니, 프랑스 갔을 때 사실 이게 작년에만 갔었어도 진짜 많이 샀을 거예요. 근데 뭘 많이 샀잖아 내가. 뭐 직구로도 하고. 그래서 이번에 갔을 땐 그냥 뭐 적당히. 그리고 아시겠지만 남자 아이템은 막 시계 이런 거 아니고서는 그렇게 비싼 게 없어요. 그래봤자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이지 여자분들처럼 뭐 육백만 원, 칠백만 원짜리 가방 이런 게 잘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아무튼 파리 여행 가시면은 루이비통, 에르메스, 샤넬 꼭 사실 거 알아보시고 세관 신고 꼭 하시고. 근데 아무리 세관 신고를 해도 한국보다 무조건 싸다는 거, 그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, 루이비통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신이 안 나기가 힘든데 신이 안 나네요. 그 이유는 뭐 빰빰스를 쭉 구독하시다 보면 언젠가에 그 얘기를 또 제가 풀어드릴 거예요. 왜 슬픔이 묻어 있는지 루이비통 얘기를 하는데.
본인이 하는 본인의 흰자 타임.
셀프 흰자 타임 시간을 또 조만간 가지면서 일에 대해서, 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신청, 댓글 <laughs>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, 요즘 급속도로 구독자가 늘고 있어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어요. 저는 또 다음 파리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